네, 좋습니다. 비상등 다들 너무나도 잘 켜주셨어요. 잘 해주셨고요. 자, 충분히 워밍업이 잘 된 것 같습니다. 자, 앞으로 저희 다이나믹 코스에서부터 시작해서 circular 코스까지는 바퀴를 정말 많이 미끄러뜨릴 거고요. 자, 전승민님 뒤에 그룹 리딩 해주시면서 제 차량 뒤쪽으로 붙여주세요. 자, 다음 코스로 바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전방에 보시면 왼쪽, 오른쪽 양 옆에 노란색 플레이트가 있습니다. 킥 플레이트라고 하는 장치입니다. 자, 지금은 작동되지 않지만 이따가 저랑 프로그램 진행하실 때 그 위를 지나가시게 되면 뒷바퀴가 옆으로 쾅 쳐지면서 미끄러지기 시작합니다. 네, 이제 제 차량 출발할 예정입니다. 제가 킥 플레이트를 지난 순간에 쿵 하는 소리가, 네, 그때 제가 또 어떻게 대처를 하는지, 제 차량 출발합니다. 네, 저도 사실 정말 한 3개월 정도 만에 간만에 스타터팩을 들어오는 거라서 counter steer를 잘했는데, 제가 물분수를 조금 맞았네요. 드라이브 기어 넣어주시고, 전승민 님이 네, 그룹 리딩 해주시면서 출발 위치로 이동 부탁드리겠습니다. Oversteer 나는 순간에 제가 말씀드리는 방향대로 운전대 180도 돌려주시고요. 자, 속도 30, 왼쪽 counter steer 출발. 그렇죠. 너무나도 잘하셨어요. 네, 현재는 낮은 속도라서 여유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연습하실 수 있습니다. 너무 깔끔하게 군더기 없이 잘해주셨어요. 좋습니다. 자, 속도 40에 counter steer 왼쪽입니다. 출발. 자, 젖은 노면이고요. Oversteer 나는 상황이기 때문에 속도 10 차이가 좀 많이 크게 느껴지실 거예요. 오케이. 깔끔하게 좋습니다. 완전 깔끔해요. 퍼펙트. 너무 좋아요. 자, 속도 50으로 바로 높일게요. 네, 50 높이고요. 자, 속도 처음부터 20km나 빨라졌어요. 네, 훨씬 더 intense 할 거예요. 집중해 주시고, 쿵 소리 나면 준비. 좋습니다. 완전 안정적인데요. 어우, 좋은데요. 나이스 캐치. 이번엔 저희 물분수 틀어볼게요. 네.
자, 다음 차량 바로 가겠습니다. 네, counter steer 좋고요. 물 분수, 해피 동작 좋습니다. 자, 다음 차량 출발할게요. 지금 같은 경우 운전대가 좀 많이 바빴죠. <laughs> 꼭, 네, 반대 방향으로 확실하게 돌려주셔야지 지금처럼 불안정한 모션이 안 나올 거예요. 적절하게 필요했을 때 브레이크까지 판단 좋았습니다. 네, 다음 차량 출발할게요. 이동 중에 있습니다. 자, 사실 understeer는 여기까지가 동선의 전후이고요. 하시는 한계 속도를 넘어가는, 즉 임계 속도를 넘어간 시점에서 understeer가 나기 시작할 거예요. 운전대를 통해서 어떠한 피드백이 전달이 되는지. 자, 전승민님부터 속도 30으로 출발하겠습니다. 자, 출발. 자, 속도 30은 차량이 미끄러지는 속도가 아닙니다. 네, 첫 번째 차선 안쪽으로 슉 돌아주시면 됩니다. 자, understeer 나지 않기 때문에 너무나도 스무스하게 돌아가고 있죠. 45 가겠습니다. 45 출발. 또 55 가겠습니다. 55 출발. 아, 이제는 완전 빨간색 선 바깥쪽으로 나아가고 있죠. 네, DSC 개입이 이제 적극적으로 될 거예요. 가속페달 반응도 없을 거고요. 자, 운전 끝까지 왼쪽 안쪽 끝까지. 네. 자, 가속 시원하게 60까지 해주시고 understeer 실컷 체험해보세요. 자, 이 세팅대로 저희 진행하도록 할게요. DSC off, 스포츠 모드, 수동 2단입니다. 스핀을 먼저 한번 체험해보세요. 아무것도 후속 조치하지 마시고요. 자, 전승민님 출발할게요. 자, 속도 20에서 30 가주시고요. 오른손 위치 열심히 가속 페달 꽉. 아, 스핀 시원하게 너무나도 잘하셨습니다. 자, 성공하신 분들에 한해서 바로 컨트롤 연습 가볼게요. 출발하겠습니다. 네, 지금처럼 차량이 뒤가 빠지는 걸 느껴지시면 가속 페달 off나 counter steer까지. 오케이. 아, 만만치 않죠. 네. 뒤가 돌아가는 순간에 가속 페달을 빠르게 빼주시는 게 되게 중요해요. Counter steer는 뭐 너무나도 훌륭하게 잘 해주시는데요. 가속 페달 지금보다 조금 더 빨리 빼시면 돼요, 선생님이면. 자, 지금 잘 하신 거예요, 이재현님.
아, 이게 진짜 생각보다 쉽지가 않아요. oversteer 컨트롤이라는 게. 오케이, 거의 나왔어요. 거의 나왔어요. 네. 이번에 완전 깔끔하게 된 거예요. 네, 빠르게 oversteer 해결되니까 오히려 카운터를 좀 늦게 푸는 격이 돼서 반대쪽으로 튕겨나가려 했죠. 네, 브레이크 순간적인 판단 좋았습니다. 출발. 그렇죠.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씩 더 갈게요. 출발. 좋습니다. 스핀하는 거 맞고 컨트롤 성공. 다음. 마지막으로 DSC on 상태로 가볼게요. 우리가 지금처럼 했던 거 그대로 했을 때 차량 거동이 어떻게 되는지 직접 비교 체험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트랙으로 들어갈 텐데요. 주행모드 스포츠 상태 유지하셔도 좋고요. 네, 차량의 세팅, 주행모드 스포츠를 권장해드리고요. 자, 기어 레버는 일반 드라이브 모드가 아니라 기어 레버 왼쪽으로 미신 상태로 주행하시는 걸 권장해드립니다. 만약에 희망하신다면, 또한 가능하시다면 기어 레버 왼쪽 미신 상태에서 paddle shift 조작하셔도 좋습니다. 속도 140이고요. 제동 150m 갑니다. 제동 150m, 속도 80까지. 네, 안전하게 합류 진행해 주시면 다시 맞추셨다면 전승민님께서는 오른쪽 방향 대신에 켜주시면서 우측 최대한 붙여주시고요. 자, 뒤에 계신 차 세대는 쭉 가속하시면서 앞 차량과 붙여주세요. 이렇게 김정준님이 제 뒤쪽에 오셨는데 제 차량 좀 더 자세히 보시면서 라인 같이 파악하고 최대한 제 차량과 동일하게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익숙해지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수월하게 주행이 가능하실 거예요. 그리고 에이펙스 너무 잘 찍어주시고 계시고 마지막까지 교체했고요. 자, 앞차량을 쭉 붙여주시고요. 승민님은 시선 처리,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제대로 된 시선 처리 또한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시선 처리 멀리 봐주세요. 자, 직선 붙이시기 전부터 멀리 있는 스타트 표지판 봐주시고요. 네, 다들 너무나도 잘 따라오고 계세요. 좋습니다. 마지막 한 바퀴 가볼게요. 자, 13번, 14번에도, 네, radius가 큽니다. 왼쪽 사이드 미러 위를 바라봐 주신다고 생각하면서, 생각보다 멀리 보죠. 왼쪽 코너를 맞추면서 앞쪽 멀리 보시고 가죠. 자, 제동 포인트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브레이킹 준비. 속도 줄인 상태로 연속 코너링 진입해 주시고. 고생하셨습니다. 자, 페이스 많이 낮추도록 하겠습니다. 네, 트랙. 네, 주행 모두 마치면서 저희 터미널까지 안전하게 복귀할 예정입니다. 수고 너무나도 많으셨고요.